와, <laughs> 13만 9천원의 가격에 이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가진 신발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발 좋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 촬영하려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이렇게 날씨가 더울 때는 달리기가 정말 힘듭니다. 원래 여름이 달리기가 제일 힘든 계절입니다. 그래서 조금 페이스가 떨어지더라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우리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계속 달려보시죠. 자, 제가 오늘 착용하고 달릴 신발은 짜자잔! 전마협에서 출시한 슈플라이트입니다. 이 신발은 아직 출시 전이고요. 저는 전마협에서 미리 협찬받아서 지금 미리 신어보고 있는데, 신발 좋습니다. 신발 진짜 괜찮아요. 이 슈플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리뷰한 슈퍼플라이업의 라이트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존 슈퍼플라이업에서 midsole과 outsole은 그대로 가져가고요. 갑피만 조금 변경이 되면서 신발 무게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지금 현재 제 신발 270 사이즈가 딱 200g이 나오는데요. 무게도 가볍고 신발이 좀 괜찮아요. 신발이 진짜 괜찮습니다. 제가 기존 슈퍼플라이업 같은 경우에도 정말 호평을 했었거든요. 이 신발 정말 좋다. 정말 훈련용으로는 최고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푹신푹신하면서 탄성도 꽤 좋았기 때문에 올라운더 훈련용으로는 정말 최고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번 슈플라이트는 슈퍼플라이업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슈플라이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신발 디테일을 제가 좀 더 자세히 얘기해드리면 갑피는 통기성도 굉장히 좋고 깔끔합니다. 발도 아주 잘 잡아주고요. 그리고 정말 부드럽고 편한 갑피입니다. 여기 갑피를 보시면 약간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스트렁을 따라한 것 같은데요. 이 스트렁 갑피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번 슈플라이트의 갑피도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하고 예쁩니다. 갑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midsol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푹신푹신하죠. 슈플라이트 midsole이 정말 푹신하면서 통통 튀는 탄성도 훌륭합니다. midsole 높이가 거의 50mm 가까이 될 정도로 midsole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푹신하면서 아주 좋은 탄성을 느낄 수 있고요. 발도 정말 편해요. midsole 진짜 잘 뽑혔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번에 슈퍼플라이업을 리뷰하면서 좀 중요한 부분이죠. 발이 약간 외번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신발 자체가 아치가 무너지면서 발이 약간 외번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안정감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신중히 구입하셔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슈플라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안정감이 좋아졌어요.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난 슈퍼플라이업보다는 이번 슈플라이트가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발이 외번되는 느낌이 확 줄어들었어요. Midsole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outsole은 두말할 필요가 없죠. outsole은 내구성도 정말 좋고 접지력도 아주 훌륭합니다. 어떤 지면 어떤 환경에서 달려도 안정적인 달리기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아주 좋은 outsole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마협에서 출시한 신발 outsole은 모두 다 훌륭하죠. Outsole 좋습니다. 제가 저번 슈퍼플라이업을 리뷰할 때도 이 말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이 말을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훈련용으로 최고의 올라운더 러닝화는 서코니의 엔돌핀 스피드와 그리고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를 최고의 올라운더 러닝화로 꼽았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최고의 올라운더 러닝화는 바뀌었습니다. 올해 2024년 훈련용으로 최고의 올라운더 러닝화는 전마협에서 출시한 이 슈플라이트입니다. 이 슈플라이트가 엔돌핀 스피드나 슈퍼블라스트보다 더 좋습니다. 자, 더 이상 길게 얘기하지 말고요. 오늘은 제가 실제로 야외에서 달리면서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참, 제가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얇은 양말을 신었고요. 제가 항상 많이 신는 사이즈 270 정 사이즈를 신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신발이 좀 크죠? 원래 전마협 신발이 약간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270 사이즈가 좀 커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신발을 신고 계속 훈련을 해보니까 신발이 약간 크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시청자분들에게 반치수 다운하셔라 라고 추천을 해드립니다. 반치수를 다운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저와는 반대로 발볼이 약간 넓으신 분들도 있죠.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좀 두꺼운 양말을 선호하시는 분들, 좀 두꺼운 양말을 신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 사이즈로 가셔도 충분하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신발이 굉장히 푹신하고요. 그리고 발도 편하고 탄성도 좋습니다. 신발 안정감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저는 지금 카본 슈플라이트를 신고 있거든요. 지금 발목 외번되는 느낌이 거의 없어졌어요. 안정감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기존 발목 안정감에 민감하신 분들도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제가 조금만 빠르게 달려보겠습니다. 슈플라이트는 midsole이 푹신하긴 하지만 푹푹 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하면 발도 편하고 탄탄하게 발을 받쳐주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훌륭한 겁니다. 올라운더 러닝화 원탑이에요. 와, <laughs> 13만 9천원의 가격에 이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가진 신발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발 좋아요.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야외에서 이렇게 짧게 달려봤습니다. 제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십니까? 이 슈플라이트가 푹신푹신하면서 발도 편하고 탄성도 좋기 때문에 데일리 러닝화로서 사용해도 좋고요. 그리고 모든 훈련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올라운더 러닝화로서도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가격도 아주 저렴하죠. 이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의 성능, 저는 정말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 시청자분들이 그 베플라이트도 저에게 물어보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베플라이트는 신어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베플라이트는 제가 직접 착용해보지 못해서 제가 대답을 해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베플라이트도 슈플라이트와 같은 midsole을 사용을 했다면, 두 신발이 같은 midsole이라면 저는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베플라이트는 제가 신어보지 못해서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두 신발이 같은 midsole을 사용했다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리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날씨도 더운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모두 몸 건강에 유의하면서 그렇게 다들 달려보시죠. 그러면 다음 뵙겠습니다.